네, 어, 뭐 오늘 장이 좀 많이 빠지죠. 어제 미국 증시를 끌고 왔던 테슬라가 급락세를 보이면서 어, 뭐 미국 내부적으로도 상당히 고평가 논란에 들어가 있고요. 예, 또 어, 이 일부 테슬라의 동생인가요? 네, 그분이 또 주식을 일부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어, 예, 어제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유동성 장세가 이제 테이퍼링이 시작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라서 글로벌 증시도 미국 증시도 지속 상승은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나라 시장 쪽에도 이제 뭐 관련해서 뭐 테슬라 급락을 했다 해서 어 관련 뭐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좀 빠지기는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뭐 제대로 그 반영은 다 됐다 이렇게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단 오늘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 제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를 했는데요. 스태그플레이션은 이제 과거에도 그 보면 이제 항상 그 코스트 푸시가 돼요. 무슨 얘기냐면 비용 상승을 통해서 기업들의 생산 단가가 올라가고 생산 단가가 올라가면은 이제 공급 곡선은 한계 비용 곡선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생산 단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소위 얘기해서 공급이 줄어들게 돼요. 똑같은 가격 대비해서 그렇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 주요 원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주요 원인은 그 지난해 올해까지는 이제 주로 코로나 때문에 생산이 위축되고 생산비가 올라가는 그런 물류나 이런 부분들은 그런 대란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globally 그 민주국가들이 탈중국화 바람이 거셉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보셨다시피 요소수 사태에서 보다시피 중국과 이제 면밀하게 이제 공급망이 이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으로부터 중국을 이제 생산지 중국으로부터 이제 탈중국화를 하려면 결국은 이 기업들의 어떤 제품 생산 비용이 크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요소수 뭐 열 배 뭐 이렇게 올랐다라고 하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많은 원자재들이 앞으로도 가격 상승 흐름이 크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보면서 우리나라의 그 산업 생산도 결국은 안 좋아져요. 그래서 결국 이 흐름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은 성장률 둔화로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아까도 말씀드린 cost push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비용 가격이 올라가서 가, 어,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과 생산 둔화가 동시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 본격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요인인 바로 탈중국화. 이 탈중국화는 메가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이 메가트렌드는 뭐 하루아침에 꺾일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다음 주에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하고 바이든 대통령 화상 정상회담을 합니다마는 십이월 달에 미국이 전 세계 민주국가 백여 개 이상 국가들을 모아놓고 사실은 이 공급망 관련한 회의를 하는데 그 내용의 본질은 바로 탈중국화에, 중국화에 대한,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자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또 중요한 전략 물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중국에서 생산하는 거를 가급적 좀 줄이자. 그리고 중국 기업들이 들어와서 각 국가의 기밀을 가져간다든지 지적재산권을 가져가는 그런 문제를 방어하기엔 대책을 강구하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본격적인 탈중국화는 다음 달에 열리게 되는 에, 바로 그 바이든 어, 이 민주국가 연합의 탈중국화 공급망 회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흐름은 지금 이제 본격화 시작되면서 앞으로도 메가트렌드 십 년이 갈지 이십 년이 갈지 모르는 그런 모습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도 막 그 여러 가지 아이템들, 예를 들면 원자재라든지 뭐 식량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사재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예, 그래서 관련해서 수혜주 한번 사재기 수혜주 하나 오늘 가져왔습니다. 사실 뭐 어, 요즘에 벌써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중국에서는 공산당에서 공식적으로 이 그 생필품을 좀 사둬라, 아, 쟁여놓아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걸 이제 차곡차곡 챙겨 놓으면 에, 결국 어, 뭔가 이제 그 사재기가 나타나는 게 필연적이고 중국 슈퍼에서 그런 얘기가 있은 연후에 계속해서 생필품 사재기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 수혜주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보유 종목 중에서 뭐 종목들 다 볼 건 아니고요. 종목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펄어비스입니다. 자, 이 펄어비스가 현재 이제 고가 대비해서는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거의 삼십사 퍼센트 고가 대비 수익이 났는데 오늘 뭐 게임주도 계속 좋아요. 근데 이 종목은 완만하게 메타버스 관련 종목 중에서 실적도 좋은 종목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앞으로도 뭐 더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고 이 차 목표치까지 홀딩하도록 하고요. 어, 그 외에 지금 그 종목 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 삼목에스폼이 오늘 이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에, 플러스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에, 이거는 제가 그 내년도에 삽질을 하는 섹터, 에, 내년도에 투자가 집중 섹터 되는 섹터에 에, 주목해야 된다. 이쪽 섹터들은 에, 시세가 별로 최근까지 나지 않았기 때문에 주목하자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아무튼 뭐 글로벌하게는 대략 사, 어, 사천조 정도 전후에 에, 인프라스트럭처 투자가 있으니까 관련한 수혜주들을 찾는다면 내년에 경기 안 좋은 상황에서도 뭐 좋을 것이다. 이런 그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에, 관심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드릴 종목 소, 에, 말씀드릴 차례인데 현재 가격이 이십칠만 오천 원 기록하고 있고요. 에, 바닥에 와 있습니다. 여기 에, 볼린저 밴드 하단 바닥에 와 있고요. 에, 종목명은 농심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농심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은 연초부터 저는 올해 그 종목 발굴의 에, 에, 컨셉은 에, 소위 얘기해서 이제 에, 에, 경기 방어주였었습니다. 그래서 연초에 자산주들이라든지 또는 뭐 음식료 관련 종목들, 또 어, 뉴 같은 또는 뭐 어, 이 흥국 에프앤비 같은 음식료나 어, 엔터 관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에, 발굴을 또 했었었는데요. 어, 지금도 역시 그런 구조는 계속 이어지면서 에, 오, 유월에 이십칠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네, 에, 여기가 매수가가 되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뭐 지금 가격이 그 이 정도니까요. 어, 그냥 현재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초부터 이런 흐름으로 왔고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 농심을 여러분께 소개드리는 이유는 생필품 중에 이제 라면입니다. 이 라면은 소위 어, 이 라면 가격이 지금 뭐 이 원자재 가격이나 식량 가격의 상승, 곡물 가격 상승에 따라서 또 가격 인상 모멘텀이 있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최근 들어서 중국이 소위 얘기해서 어, 그 사재기 바람이 불면서 예, 음식료나 또 생필품인 에너지와 관련된 유류나 이런 부분에서 사재기 진행이 되고 있, 있는 것이 최근 요소수 사태로 이것이 한국으로 지금 번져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데이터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이 종목과 관련해서는 준비된 자료를 잠깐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뭐 가져온 종목은 농심입니다. 뭐 전형적인 여러분 생필품 중에서 뭐 쌀은 쌀도 뭐 굉장히 중요한 생필품이고, 예를 들면 교역이 뭐 두 달, 석 달 멈췄다라고 했을 때도 밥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쌀은 있어야 될 거고요. 또 어, 맨날 밥만 먹고 살 수는 없고 아무리 식량이 없다 하더라도 대안으로 여러분들 뭐 어떻게 어, 먹게 되는 것이 바로 어, 이게 밀가루 음식인데요. 그 중에 이제 라면은 여러분들 과거에도 뭐 어, 여러 가지 미, 일본도 그렇지만은 재난이 벌어졌을 때에 에, 소위 얘기해서 식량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인스턴트 비상 식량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중국에서의 생필품 사재기 쪽에서 아마 가장 그 키워드가 되는 것은 이 라면이나 이런 인스턴트 식품들이 될 것이고요. 또 뭐 어, 휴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에, 중국 정부가 생필품 사재기 현상에 대해서 어, 여기에 대해서 어, 식량 비축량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보세요. 이게 어, 그러니까 사재기 하지 말라라는 얘기처럼 들리지만 뒤집어서 설명을 하면 중국 정부가 왜 역대 최고 수준에 꼭 식량을 사재기를 해뒀을까요? 정부 차원에서. 이것은 뭔가 국제정세나 이런 부분에서 뭔가 변화를 의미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진행하고 있는 중국마, 중국에, 중국에 대항하는 형태의 공급망 재구성 정책과 관련돼서 이, 이런 그 패러다임이 확 변해가면서 중국이 어쨌든 뭔가 불안을 느꼈기 때문에 식량을 많이 최고 수준으로 비축하고 있다는 얘기고, 이게 내려가면서 결국 뭐 공산당에서 직접적으로 생필품을 챙기라 그랬으니까 이, 그 인민들이 챙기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얼핏 보면 <clears throat> 라면 봉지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자, 다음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어떠냐? 지금 중국발 요소수 문제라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저희도 요소수라고 하는 하나의 샘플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제가 뭐 농담 삼아 이렇게 얘기하면 점심시간이라서 그렇지만은 여러분들 이제 과거에, 지금은 그런 분들이 없는데 과거에 이제 오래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이제 퇴근을 해서 소위 그 부엌에 불을 딱 켜면 뭔가 새카만 놈들이 후닥 하고 지나갑니다. 뭘까요? 네, 바퀴벌레죠, 그죠? 근데 그 바퀴벌레인데요. 바퀴벌레가 한 마리 있다면 그 집안에는 바퀴벌레가 아주 그냥 또아리를 틀고 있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얘기 많이 바글바글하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요소부, 요소수 품귀 현상 이게 일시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무려 삼천여 개가 중국 의존도가 그렇게 절대적으로 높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나라의 앞으로 이 관련 그 소재라든지 여러 가지 필수 소비재나 이런 부분조차도 가격 급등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것은 하나의 바퀴벌레에 불과하다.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 가지 우리나라 물가 상승을 포함한 중국발 그 소위 소위 소재나 소비재 대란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서 접근해 주시기 바라고, 혹시라도 어 지금 뭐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이 거의 그 동계올림픽에 대한 어떤 그 국가 홍보라든지 브랜드 제고라고 하는 이런 부분조차도 처음에 계획했을 때는 이제 브랜드를 제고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정책 방향이 갔는데, 최근에 이제 미국의 탈중국화라든지 중국을 이제 배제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이 진행되고 또 코로나 사태에 대한 책임 문제 이런 문제들이 계속 부각이 되면서 동계올림픽을 소위 자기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 계기로 사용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분석들이 나오면서 중국에서는 최근 동계올림픽을 그냥 대충 넘어가는 그런 형태가 돼버린다면 어쨌든 그 이후에 또 양안 간의 긴장 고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을 꼭 기억을 해두시면서 주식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자리에 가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좀 볼게요. 그 최근에 보면은 그 요소수뿐만 아니라 어, 지금 마그네슘도 부족하다고 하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관련주도 또 이제 움직이고 했는데, 어, 우선 그 농심 가지고 나오셨습니다. 지금 생, 생필품 사재기. 네, 그래서 농심 같은 경우에는 뭐 라면뿐만 아니라 아, 또 뭐 다양한 어, 제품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환율에 또 영향을 많이 받는 또 종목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래서 환율, 어, 최근에 또 해프닝도 한번 있었죠. 어, 한번 그 천이백 원까지 갑자기 급등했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 앞으로 환율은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네.
음.
네, 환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는 이제 무역에 의존하는 그런 나라이고요.
네. 네.
예, 또 우리가 해외에서 수입도 많이 하고 수출도 많이 하는 그런 국가입니다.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우리나라가 이제 환율을 볼 때 수입 물가가 높아지면 환율이 기본적으로 무역수지 적자폭이 확대되면서 악화되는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원화 약세로 가고 원달러 환율은 상승을 계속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이 농심은 에, 환율 문제 그렇게 별 신경 안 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은 에, 요 종목은 에, 이 그 구체적으로 이제 환율 급등이나 이런 게 나올 때 바로 이것을 에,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 있는 절대적인 에, 독과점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에, 그 부분은 저는 별로 걱정 안 한다. 그다음에 오히려 지금 제품가 인상을 하면서 원재료 가격이나 환율 상승분을 에, 제품 가격이 이미 반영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는 오히려 단기적으로 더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과수요 문제, 이게 혹시 지금은 사실은 더 중요한 이슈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일 차 목표치 삼십이만 원, 이 차 목표치 사십만 원, 손절 라인은 이십오만 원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